곧 30만 구독자가 되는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 유튜버의 하루. 옛날 같은 회사에서 일하던 형이 가족과 함께 세부에 놀러왔다. 지금은 한국에서 자리 잡고 잘 살고 계신 가족. 저녁을 같이 하자시길래 엉클잭이라는 식당으로 가는 중이다. 세부에 자유여행으로 오던 관광객들에게 유명하던 식당이다. 돈을 많이 버셨는지 새로 지은 상가 건물이 엉클잭이다. 솔직히 좋아하던 곳은 아니다. 가이드 시절 패키지 상품으로 오셔서 일정 있는 손님분들이 일정을 포기하고 많이 가시던 식당들 중에 하나다. 원래 일정을 포기하신 거니 괜찮은 거 아닌가 싶지만 오다가다 다치지는 않을까, 뭔가 먹고 탈나지는 않을까, 자유여행객과 친해져 정해진 일정도 취소하고 내게 마이너스만 안겨주시는 건 아닐까 걱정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다. 가이드를 그만두고 3년째가 돼서야 처음으로 와본다. 마음속에 앙숙이다. 미쳤다. 필리핀에서 수많은 깡콩나물 볶음을 먹어봤지만 최고의 맛이다. 매콤하면서 짜지 않고 바삭한 새우살이 일품이다. 핵존맛. 사진 찍기 좋은 mud crab alimango. 역시나 보이는 것에 비해 먹기 더럽게 불편한 게다. 태생이 사진 찍는 용도로 태어난 것 같은 게다. 껍질도 두껍고 살도 껍질에 강하게 붙어있어 먹기 여간 쉽지 않다. 코코넛 새우튀김도 처음 보는 음식인데 애들 먹기 좋게 까져서 나온다. 코코넛 가루의 달달함과 바삭함의 조화가 환상이다. 돈 벌어서 건물 지으실만 하다. 아무튼 한국에서 특별히 요리를 잘하시거나 레시피가 있는 분들은 필리핀에서 식당 하시길 추천드린다. 한국 직원 1명 인건비로 필리핀 직원 10명을 고용할 수 있으니 식당은 맛만 있다면 엄청나게 남는 장사다. 아무튼 엉클잭, 분하지만 너무 맛있었다.
아빠 make it white.
어, 불 켜드릴 거야? 아니야,
<laughs>
두 번째 날, 싱크대 보시겠다고 우리 집에 찾아오셨다. 세부에 집도 보유하셨는데 싱크대가 망가졌기 때문이다.
어.
Mabait!
물어, 물어. 애기, 넘어진다, 넘어진다.
필리핀 아내 연지씨께서 누가 온다니 집을 열심히 치우셨다. 오기 전에는 애들한테 샤발샤발 왜 난장 쳤냐고 난리를 쳤지만 역시 누군가 오면 세상 상냥한 사람이다. 구여운 아들내미 생일 기념 여행인지 딱 오늘이 birthday다. 기왕 사람 많을 때 축하하면 좋아서 우리 집에서 생일초를 불어본다.
아, 옛날에 째까니 같네.
옛날 째까니처럼 바람을 앞으로 쏘지 못한다. 결국 누군지 모를 바람이 대신 꺼준다. 딱히 선물해줄 게 없어서 내가 콜렉션으로 모아둔 통카 장난감 2개를 줬다.
Bye-bye!
바이바이.
세 번째 날, 이쯤 되니 내가 여행하는 것 같다. 오늘은 제이파크 리조트 뽀로로 키카에 왔다. 처음 오픈했을 때 미친놈 같은 가격 때문에 영상 찍고 한 번도 안 온 곳이다. 속으로 너무 비싸면 더치페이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다행히 가격이 한국 수준으로 내려갔다. 1인당 2시간 2만원. 한국 가시기 전 뭔가 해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어릴 때 돈에 관한 안 좋은 추억들 때문에 누군가에게 돈의 빚이던 마음의 빚이던 모든 빚이 생기는 걸 극도로 꺼린다. 그동안 유튜브 하면서 여러 선물도 받고 좋은 호텔 숙박도 받았는데 여전히 마음속에 어떻게든 갚아야겠다고 계속 남아있다. 필리핀에 있는 키카 중에서는 최고의 시설인 것만은 부정할 수 없는 곳이다. 필리핀의 웬만한 키카들이 부모들이 쉬며 먹고 마실 수 있는 게 없는데 여기는 있다. 그게 최고다.
애들이 공중부양해서 마지막에 머리통을 천장에 처박을 정도로 빠른 미끄럼틀도 있다.
와우! 와!
오픈했을 때 타봤는데 등이 까졌던 미끄럼틀. 이제는 헬멧부터 까지지 말라고 가운까지 준다. 분명 누군가 다쳤었다. 필리핀에서 자주 올 만한 가격은 아니고 음식이 엄청나게 비싸지만 한 달에 한 번씩은 와도 좋을 가격이 됐다.
아.
앞에가 고기 붙여주면 저 밑에 쟤 아니에요 지금?
아, 저기 있었네.
한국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 기분은 좋지만 망할 아싸병이 도진다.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재밌을지 고민하는데 떠오르지 않아서 초조해지는 아싸병. 막상 할 말 생각나서 뱉기 시작하면 너무 신나서 심장이 뛰고 결국 말이 꼬이고 목이 메이는 아싸병. 그냥 입 닫고 있을걸 후회하게 되는 아싸병. 그래서 난 내 아이들이 나처럼 자라지 않았으면 좋겠다. 특출나게 공부에 성과가 있지 않다면 말하는 실력이 늘게 친구들 많이 사귀고 많이 놀았으면 좋겠다. 어중간하게 서울의 대학 가서 결국 지금은 필리핀에서 영상 만드는 게 나다. 나눈 대화 중 내가 말한 건 1%도 안 되지만 이런 시간이 좋다. 그렇게 오랜만에 만나 행복했던 지인들, 개구쟁이 데니스같이 생긴 귀여운 아들이 기억에 남을 것 같다.